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지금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제가 이 머리를 어디서 가가지고 좀 쌈박하게 한번 잘라볼까 합니다.
반갑습니다.
지금 머리가 보시면은 이 무시 쌍팔년도 머리도 아니고 이게 변호인 머리 같기도 한데 이런 머리를 좀 스타일 좀 바꿔볼까요? 지금 약간 많이 덥수룩하거든요. 쌈박하게 자르고 깔끔하게 한번 머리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지금 바버샵에 한번 가볼래요. 바버샵에. 제가 이제 바버샵은 거의 이제 가본 적이 없는데 여기서 한번 머리를 한번 잘라볼까 합니다. 이게 예약을 안 해도 여기 바로 자를 수 있나 모르겠네. 예약제 아이가 이거. 자, 지금 바버샵에 왔는데 지금 여기서 머리를 자르는데 지금 스타일이 저는 이제 원래는 블루클럽을 다니거든요. 근데 이 머리 블루클럽에서 하나 자르다가 여기서 올라와서 잘라니까 굉장히 어색합니다. 한번 잘라볼게요. 지금 머리가 좀 부해가지고
응.
저는 좀 가볍게 자르고 싶어서 예, 좀 짧게.
짧게.
근데 사장님 머리가 지금 딱 이쁜 것 같아요.
이렇게 해드릴까요?
뭐 사인머리로 하면 되겠다. 영좋네 씨 많이 긴장하신 것 같습니다.
이런 데가 처음이라.
옆에는 일단 올려치면서 한번 색깔을 보시고 이렇게 들어갑니다.
알겠습니다.
한 top 5까지는 들어가실 것 같아요.
제가 숱이 top 5인가요?
네.
숱 많은 사람을 이게 깎다 보면 좀 힘들지 않으세요?
그럼요. 가위가 상하죠.
아, 그래요? 이 바버 이런 머리를 하잖아요.
네.
그 주의할 점이 있나요?
스타일링을 안 하면 이상하죠.
예. 아, 그래요? 저렇게 스크래치를 딱 내면은 그래도 가르마 잡기는 쉽겠어요.
그거 때문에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아, 그래요?
이제 양쪽 기장이 달라요, 완전.
예, 예.
그래서 가르마 찾는 건 문제가 안 돼요.
아, 그렇구나. 야, 남자가 그래. 망을 드러내야 한다, 내가 봤을 때.
진짜 미쳤는데요, 이거?
죄송합니다. 그 가위를 상하게 해가지고.
<laughs> 아니요.
<laughs> 사실 예전에는 남자 하면은 뭐 블루클럽이 대세였죠. <laughs> 아닌가?
블루클럽
<laughs> 남자 머리는 사실 블루클럽, 뭐 남자 만들기 막 이런 게 살짝 그런데.
초등학생 때 갔던 것 같아요.
<laughs>
헤어하기 좋은 날.
그런 것도 있었어요? <laughs>
예. 그 다음에 이제 미용실 생기면서 이제 그쪽으로 다 가다가 요새 바버샵 딱 생기면서 거의 다 이쪽으로 많이 오더라고요.
그렇죠. 요새 추세가 많이 바뀌고 있죠, 점점.
예. 이 이발은 다 했고 이제 머리 감고 오겠습니다.
어떻노?
야, 끝났다.
손 안 나. 군대 가는 것 같은데 약간 장교 같네.
장교 머리죠?
장교 머리네요 약간.
이 일병이잖아.
<laughs> 아이고. 오, 쌈박하네. 이거 하는 건 뭔가요?
After shave.
After shaving.
소독하는 거.
따끔거리네.
그루밍 토닉이라고
예.
이제 머리 잘 모양 잡히게 하는 용도로. 네, 헤어 토닉 같은 거죠.
기름칠인가? 아. 아, 머리 다 했습니다. 어떻노?
야, 뿔났다.
어?
뿔나.
맞나? 괜찮나? 오, 이거 진짜.
니 근데 약간 이 머리하고 이태원 그쪽 그런 데 간다 이거. 약간 의심받을 수도 있어.
<laughs> 자, 여러분 머리를 자르고 왔습니다. 자, 이거 뭐 <laughs> 야, 이 턱시도도 아니고 이거 뭐 어디 뭐 상 받으러, 내가 상 받으러 가나. 와, 굉장히 시원하고 좋네. 이도 아, 블루클럽에서도 이래 못 자르나?
어렵지. 단가가 안 맞지.
<laughs> 근데 여기는 진짜 정성스러운 게 이발하는 데만 거의 1시간 걸립니다. 1시간. 와, 이거 엄청 섬세하고 또 면도도 해주고.
그 차이.
제가 근데 또 숱이 엄청 많기 때문에 <laughs> 미용사분께서 많이 고생했을 겁니다. 아, 스근하네. 근데 좀 춥다. 이렇게 하니까 <laughs> 추워.
머리 씻기지.
아, 이제 시즌을 잘못 탔다. 이거 스타일링 잘못하면 근데 살짝 김정은이 되겠다. <laughs> 아무튼 간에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정말 감사합니다.